며느리가 알고 보니 전생의 할머니. 한 사람의 며느리가 세 번의 생을 거쳐 다시 태어난 장자의 할머니였고 그 결혼식에 울려 퍼진 북소리는 죽은 고모가 소로 태어나 가죽이 되어 만든 것이었다면 당신은 웃을 수 있을까요? 옛날 중국의 국청사라는 절에는 한산과 습득 두 명의 괴짜 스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평소에도 세상 이치에 초연하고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깊은 통찰로 유명했죠. 어느 날 절에 다니는 한 부자 신도가 아들 결혼식을 치르게 되었는데 주방 일을 도와줄 사람이 없자 한산과 습득 두 스님을 불러다 주방을 맡깁니다. 드디어 신부가 들어오는 순간 두 스님은 서로의 얼굴을 보며 한바탕 웃음을 터뜨립니다. 왜 웃었을까요? 그 신부는 바로 세 번의 생을 거쳐 다시 태어난 장자의 옛 할머니였던 겁니다. 이 생에서 며느리로 돌아온 겁니다. 이 어지러운 윤회의 굴레 속에서 두 스님은 그저 우스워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장자가 사당 앞에서 북을 치며 예를 올릴 때 그 손에 든 북은 세상을 떠난 고모가 소로 다시 태어난 뒤 가죽으로 만들어진 것이었고 솥 안에는 바로 그 소의 고기가 들어있었던 것이죠. 한산과 습득은 또 웃었습니다.
며느리는 예전의 어머니, 북은 고모의 가죽, 솥 안엔 고모의 살.
하지만 장자는 이 모습을 무례하게 여겼고 주지 스님에게 화를 내며
이런 스님들을 절에 둘 수 없다.
라며 호통을 쳤습니다. 결국 두 스님은 절을 떠나게 되었고 떠나며 시 한 수를 남깁니다.
내 눈에 남의 잘못만 보이니 먼저 내 집 문 앞 눈부터 쓸어라.
그 후 두 스님은 다시 속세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깊은 산속에서 시와 웃음으로 생을 마감했다고 전해집니다. 일각에선 그들이 문수와 보현의 화연이었다고도 하지요. 그들의 시는 한산시라는 이름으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회의 이치를 간파하고 삶과 죽음을 웃음으로 넘긴 두 스님. 그들의 통찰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을까요? 불경 지혜가 전해드리는 또 하나의 이야기였습니다. 이런 이야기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과 행복을 빌며 평화를 빕니다.